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모터스 박선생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아반떼 씨엔칠입니다. 직접 주행 테스트를 진행하며 컨디션도 확인해보니 엔진, 하부 소음 등 정말 조용하고 컨디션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 검수로 카센터에 입고하였습니다. 엔진룸 점검부터 시작으로 리프트를 띄워 하부 점검을 하였습니다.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듯 녹 부식 없이 깔끔한 하부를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등속 조인트, 활대 등 하부 소모품도 이상 없으며 패드도 앞 사십 퍼센트, 뒤쪽은 구십 퍼센트 이상 거의 새 거라고 하시네요. 에어필터와 오일 상태를 보니 교체한 지 얼마 안 된 듯하며 미션 오일을 확인 후 서비스로 교체했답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아반떼 씨엔칠은 오 년 만에 풀 체인지된 모델로 길이는 길어지고 전고는 낮아져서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는데요. 전면부를 보면 눈에 띄는 그릴과 헤드램프, 후면은 현대 로고인 H를 모티브로 한 디자인입니다. 전체적으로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주었네요. 아반떼는 평균 이십 대에서 삼십 대가 많이 타시는데 블랙 색상의 씨엔칠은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주어 그 이상의 연령층도 타시기에 괜찮다고 생각이 드네요. 십오 인치 알로이 휠이 들어가며 트레드는 앞 칠십 퍼센트, 뒤 사십 퍼센트, 패드는 앞 사십 퍼센트, 뒤 구십 퍼센트 남은 상태입니다. 엔진 상태 좋습니다. 차량 소개를 간단히 해드리겠습니다. 이십 년식 팬텀 블랙 색상 가솔린 차량이고 현재 약 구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며 누유 부식 없는 단순 무사고 차량으로 진단받았습니다. 옵션으로는 블루투스, 크루즈 컨트롤, 차로 이탈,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경고, 애플 카플레이를 새 것으로 장착해둔 상태며 dual full auto 에어컨, 운전석 통풍, 일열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인스퍼레이션 등급과 동일한 무단 변속기, 원격 시동도 가능하고 시트 상태는 영상으로도 깔끔하지만 실물로 보시면 정말 괜찮은 컨디션입니다. 트렁크 역시 큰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거 보이시죠? 이번에 소개드린 아반떼 씨엔칠은 컨디션뿐만 아니라 동급 차량 중에서도 저렴한 금액, 최저가 천사백오십만 원에 전시 중이며 비싼 풀옵션보단 타시기 불편함 없는 충분한 옵션, 모던 등급 정도면 가성비로 충분히 좋습니다. 아반떼를 팔고 아반떼를 살 만큼 믿고 사는 현대 차량 중 대표 준중형, 오늘의 아반떼 씨엔칠 어떠신가요?
대한모터스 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